세 시에 일어나서 양양 쪽 낙산으로 출발을 했어요. 라이브 끝날 때쯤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죽음의 라이딩을 하러 간다고. 근데 그게 이제 집결지에서 여섯 시에 만나기로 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자고 가고 있어요. 다행히도 이제 제가 운전을 안 하고.
약 삼백 미터 앞
네. 새벽 네 시에도 가평휴게소에서는 밥을 먹을 수 있다. 새벽 네 시에도 밥을 먹을 수 있다. 해가 뜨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서울은 비가 엄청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약 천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무제한 이동속 단속 지점.
담, 담길까? 저 예쁜 해가? 이거 진짜 실제로 봐야 돼. 어, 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짠! 준비 완료. 한계령 미시령 백 킬로미터? 근데 코스를 조금 바꾸실 수도 있다고 하시네요. 바꾸려는 코스에 조침령이 들어가 있네요. 죽음의 조침령. 이제 해도 좀 떴고 슬슬 출발을. 한계령 처음 가요, 저. 한계령 처음 가는데 그렇게 좋대요. 긴긴 uphill 그렇게 좋답니다. 팔 일 만에 안창에 올라왔어요. 가다가 보니까 여기 너무너무 멋있게 이렇게 계곡이, 어, 저기 어떤 분이 뭐 하고 계시네? 진짜 멋있네. 지나가겠습니다. 이런 거는 진짜로 봐야 돼요, 실제로. 이렇게, 왜냐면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어서는 진짜 한 십 퍼센트도 표현할 수 없어. 표현되지 않아.
아직 시작 안 했습니다.
이미 팔렸습니다. 굉장히 힘듭니다. 장거리를 한 한 달 만에 타나? 어.
와, 조침령을 두 달 만에 또 왔습니다. 아, 힘들어. 이제 시작했는데 여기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갈게요. 보급을 하러 왔는데요. 글쎄, 인제 스피디움 가는 그 시내라고 해야 되나? 거긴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갑고 다음 달에 이제 인제에서 경기가 있어서 또 오는데 뭔가 또 애들한테 할, 모델 애들한테 할 얘기가 생긴 것 같아. 나 여기 자전거 타고 지나갔어 막 이러면서. 보급은 중간에 딱 한 번 있어. 나 백이십 킬로미터 탔는데 보급 딱 한 번 있어. 조침령 넘었고요. 한계령으로 이제 가봅시다. 뒤에 처진 분들이 계셔가지고 지금 기다렸다 가려고 커피 한 잔 시켰어요. 팔십 킬로미터 동안 한 번 보급하고 뭐 어필에 어필 계속 어필에 어필입니다. 이제 보급도 없고 그래서 계속 약 어필? 그래가지고 좀 힘들었어요. 엉덩이가 너무 아프고 저도 무릎이 슬슬 끝까지 올라왔는데요. 와, 약간 역대급으로 힘들어. 장난 아닌데요. 기가 막힌 거 보여드릴게요. 우와, 와, 미쳤어. 우와, 풍경 봐. 우와. 저기 뒤에서 진짜 계속 꼬불꼬불 길만 보고 오다가 이게 딱 펼쳐지는데 진짜 환상입니다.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오. 한계령 정상입니다. 해발 구백이십 미터.
느낌이 어때요?
아니, 올라올 때 천백 고지 가는 것처럼 막 생각하고 가자 했는데 구백이십 미터네. 천백 고지랑 별, 별반 다를 게 없잖아. 아, 더 힘든 것 같아 지금. 한계령 휴게소에 왔고요. 많은 관광객 분들이 계십니다. 절경이 펼쳐지는데 요거를 되게 저 밑에서부터 이거 이런 봉우리 보고 올라왔는데요. 하, 여기까지 올라왔네. 어떻게 올라왔지? 나 어떻게 올라왔을까요? 아, 조침령보다 훨씬 힘들었어요. 아, 나무 없이 잘 탔어요. 그렇습니다. 죽음의 라이딩을 끝내고 사우나 싹 하고요. 나왔습니다. 두 달 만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장거리와 높은 고도를 탄 게. 그래도 어찌됐건 무사히 완주를 잘했습니다. 오늘의 교훈, 라이딩은 쉬지 말자. 주 일 회씩은 백 킬로미터씩 타자. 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예요. 안녕. 자연스러운 모습.